<clears throat> 요새 장마 시즌이라 비가 많이 오니까 연잎이 무성해졌습니다. 꽃잎도 다 떨어져 버리고 화려했던 그 시절은 다 지나가고 <clears throat> 반야용선을 타고 극락세계를 향해 가는 거예요. 장대비 연잎이 후두둑 떨어져 내리고 내 키보다 연잎이 더 커버려. <clears throat> 진한 잎이 있고 꽃잎이 또 쑥쑥 자라나고 <clears throat> 윤희를 하는구나. 순한 논법. 방울방울 영롱한 물방울이 연잎에 뭉쳐있군요. 장대비에 <clears throat> 연잎이 막 떨어져 버렸군요. 세월이 가면 다 지고 말아요. 재행무상이로다. 아, 우리 규진 학생 왔군요. 규진님. <clears throat> 반가워요. 변함없이 한결같이 댓글을 봉사해주는 우리 규진님.
그렇지. <clears throat> 배신자는 따끔한 맛을 봐야 돼. 배신자가 망치는 겁니다. 모든 걸. 배신자에게는 미래가 없는 거야. 이번 장마에 30cm 이상 더 커져 버렸구나. 불쑥 불쑥 자라버렸어요. 연잎이. 졸졸졸졸졸졸 빗물이 흘러가는 거야.
푸른 잎만 봐도 눈이 밝아지죠? <clears throat> 어떻습니까? <clears throat> 이제 꽃은 올해는 거의 다 나와버린 것 같네요. 세월이라는 것이 무상한 거죠. 영원한 것은 없어요. 사바세계도 영원한 것은 없고 극락세계도 영원한 것은 없고 다 허무하고 덧없고 흘러가는 것이고 미래는 오지 않은 것이고 존재하는 것은 현재만 존재하는 겁니다. 지나간 건 추억 속에만 존재하는 겁니다. 과거라는 것은 추억 속에만 존재하는 겁니다. 우리 중생의 인간의 소원이 구구절절한 소원이 이렇게 다 적혀있죠. 회자정리라 <clears throat> 만날 때 이별은 정해져 있는 거지. 하하, 새가 왔군요. 새 한 마리가 왔어요. 비에 젖어 있는 것 같네요.
왜 저렇게 혼자 저렇게 떨어져서 다니까. 이별을 했나 보네. 이번 비에 이름 모를 새 한 마리 비를 잔뜩 맞았네. 새 보이나요? <clears throat> 오래 못 살 것 같네. 몸이 쇠약해진 것 같아. 오늘은 연꽃만 찍는 걸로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. 연등이 있네. 이렇게 이것 바로 연잎을 상징해서 만든 등이라고 합니다. 소원등. 나는 이 연잎에 응결된 물방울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나만 그런가? 연잎에 응결된 물방울이 그렇게 좋아요. 나만 그런 건 아니겠죠? 다들 좋아하시죠? 영롱한 빗방울에 젖지 않는 연잎의 특성이죠. 하, 이렇게 좋아요, 나는. 연잎에 맺혀있는 물방울이 너무너무 영롱해서 좋아요. 아, 우리 규진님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똑같군요. 네. 오늘 방송은 <clears throat> 여기에서 마칠까 합니다.
기찬 하루가 되기를 빕니다. 사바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